완벽한 비율이라는 말이 그저 수식이 아닌 실존하는 인물이 있다면 바로 변우석일 것이다. 최근 열린 2025 K월드 드림 어워즈 무대에서 그는 단순히 시상자로 등장했을 뿐인데도 무대를 장악한 주인공으로 화제가 됐다. SNS에 공개된 사진 속 그는 블랙 수트와 화이트 셔츠라는 가장 클래식하면서도 평범해 보일 수 있는 조합을 선택했지만 그의 피지컬은 그 흔한 조합조차 압도적으로 빛나게 만들었다. 정갈하게 뻗은 수트 라인이 그의 긴 팔과 다리를 완벽하게 감싸며 만들어낸 실루엣은 수트 장인이라는 수식어를 새삼 다시 떠올리게 했다. 단순히 옷을 입은 게 아니라 옷이 그에게 맞춰 태어난 듯한 착각마저 들게 만든 장면이었다. 여기에 자연스럽게 넘긴 헤어스타일과 뚜렷한 이목구비가 조화를 이루며 무심한 듯 시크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특히 무대 뒤에서 포착된 순간들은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줬다. 무대에 서기 전 대본을 꼼꼼히 확인하는 모습, 메이크업 아티스트와 눈을 맞추며 미세한 수정에 집중하는 태도에서 프로페셔널리즘이 묻어났다. 이런 장면들은 단순히 잘생긴 배우가 아닌 무대를 진지하게 대하는 아티스트의 면모를 증명했다. 관객이 몰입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외모 때문만은 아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절제된 제스처, 시상자로서의 차분하면서도 존재감 있는 태도는 현장의 공기를 단숨에 압도했다. 무대라는 공간은 종종 배우나 가수에게 실전과도 같은 긴장감을 요구하는데 변우석은 여유롭지만 흐트러짐 없는 자세로 그 압박을 오히려 자신만의 아우라로 바꾸어냈다. 심플한 배경 앞에서 포즈를 취한 그의 사진은 SNS에 공개되자마자 팬들 사이에서 이건 잡지 화보 아니냐 라는 반응이 터져나왔다. 사진 속 그는 기대고 있는 것만으로도 작품 같은 장면을 완성했고 문짝남 시절부터 이어져온 특유의 무심한 듯 진중한 매력이 다시 한번 드러났다. 특히 이번 무대가 특별했던 이유는 변우석이 단순히 배우로서 연기를 잘한다는 것을 넘어 어떤 공간에서도 자신을 가장 빛나게 만드는 스타성을 다시금 입증했다는 점이다. 아무 멘트 없이 사진만 게재했음에도 팬들과 대중은 그 장면 속에서 수많은 이야기를 끌어내고 있었다. 이는 곧 그의 존재가 하나의 콘텐츠이자 niche를 형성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변우석은 대중이 원하는 지점을 정확히 알고 있는 듯 큰 장식 없이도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법을 안다. 단순히 잘 차려입고 등장하는 것을 넘어 그가 입는 옷과 그의 태도가 하나로 어우러져 장면 전체를 장악하는 힘을 만들어낸 것이다. 무대를 오가는 순간마다 드러난 그의 아우라는 결과적으로 완벽한 비율의 정석이라는 제목과 정확히 맞아떨어진다.
이는 단순히 신체적 조건을 칭찬하는 표현을 넘어 비율 속에 담긴 무대 매너, 프로페셔널한 태도, 그리고 자신만의 스타일을 관철하는 일관성이 합쳐져 완성된 결과다. 관객은 그 무대를 보며 단순히 배우 한 명이 아니라 스타가 가진 결정적 차이를 확인하게 된다. 무대 뒤의 현실과 무대 위의 카리스마가 교차하며 변우석이라는 인물의 입체적인 매력을 더욱 선명하게 부각시킨 순간이었다. 변우석이 시상식 무대에 등장한 순간 관객들의 시선은 순식간에 그에게 집중됐다. 무대 중앙으로 걸어 나오는 그의 발걸음은 마치 하나의 퍼포먼스 같았다. 긴 팔다리와 흔들림 없는 자세는 수트핏의 완벽한 교과서였고, 조명 아래에서 더욱 빛나는 그의 실루엣은 단순히 시상식 현장이 아니라 런웨이를 연상케 했다. 그가 차분하게 마이크 앞에 서는 순간 현장 분위기는 한층 더 고조되었다. 군더더기 없는 제스처, 깔끔하면서도 여유로운 말투는 무대 경험이 풍부한 베테랑 아티스트에게서나 기대할 수 있는 안정감을 보여줬다. 하지만 변우석은 아직 30대 초반의 배우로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모델 출신 신인 배우로 불렸던 시절이 있었다는 점에서 이 변화는 더욱 극적이다. 시상식 무대라는 곳은 단순히 수상자와 시상자가 만나는 자리가 아니다. 대중에게는 그해 가장 주목받은 아티스트들의 이미지가 각인되는 상징적인 공간이다. 변우석이 그 무대에서 보여준 것은 단순히 비주얼 담당으로서의 존재감이 아니었다. 그는 시상자로서의 역할을 묵묵히 수행하면서도 그 자체로 현장을 압도하는 힘을 발휘했다. 이는 배우로서의 필모그래피와 꾸준한 성장 과정이 만들어낸 결과라고 할 수 있다. 드라마 선재없고 튀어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은 이후 그는 다양한 작품과 활동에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대중과의 거리를 좁혀왔다. 그 결과 오늘날 무대에 서 있는 그의 모습은 단순히 우연한 스타가 아니라 치열하게 쌓아 올린 커리어와 노력이 반영된 상징처럼 보인다. 팬들의 반응 역시 뜨거웠다. SNS와 커뮤니티에는 수트핏 하나로 시상식을 씹어먹었다. 비율이 사람 같지 않다. 이건 시상식이 아니라 패션쇼였다. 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흥미로운 점은 그의 사진이 공개된 직후 해외 팬 계정에서도 빠르게 공유되며 글로벌 반응을 이끌어냈다는 것이다. 변우석은 이미 아시아 전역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최근에는 해외 팬미팅과 광고 모델 활동으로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다. 이번 무대에서 보여준 카리스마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역시 변우석이라는 확신을 주는 장면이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그의 태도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그는 오만하거나 과장된 제스처를 보이지 않았다. 오히려 담백하고 절제된 모습으로 무대를 채웠다. 이는 단순히 외적인 조건이 아니라 내면에서 흘러나오는 자신감의 표현이었다. 모델 출신으로 시작해 배우로 전향한 그는 항상 겸손하지만 단단한 태도로 현장을 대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현장 스태프와의 관계에서도 그는 예의 바른 태도로 신뢰를 쌓아왔고 이번 무대에서도 그런 성향이 자연스럽게 묻어났다. 결국 시상식에서 보여준 완벽한 비율과 피지컬은 외모를 넘어 그의 태도와 프로페셔널리즘까지 포함된 완벽함이었다. 이처럼 변우석은 단순히 잘생긴 배우라는 이미지에서 벗어나 무대와 스크린 어디서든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는 스타성을 증명했다. 이는 곧 그가 지닌 니체를 더 확실히 다져가는 과정이기도 하다. 수많은 배우들이 시상식 무대에 서지만 모든 이들이 관객의 뇌리에 남는 것은 아니다. 변우석은 이번 무대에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대중의 기억 속에 강렬한 흔적을 남겼다. 변우석의 시상식 장악은 단순한 하루의 이벤트가 아니라 앞으로 그의 커리어 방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수많은 배우들이 무대에 섰다가 사라지지만 어떤 이는 단 한 번의 등장이 평생을 기억되게 한다. 변우석이 이번 2025 K월드 드림 어워즈에서 보여준 모습은 바로 그런 순간이었다. 그는 화려한 퍼포먼스를 하지 않았고 특별한 연출이나 말로 현장을 뒤흔든 것도 아니었다. 오히려 최소한의 움직임과 절제된 매너로 관객을 매혹시켰다. 그가 가진 압도적인 피지컬과 비율이 그 자체로 무대를 장악했고 여기에 더해진 담백한 태도는 오히려 그의 존재감을 배가시켰다. 결국 이 무대는 변우석이라는 이름 앞에 완벽한 비율의 정석이라는 수식어를 공식적으로 각인시킨 순간이었다. 미로운 점은 그의 등장이 단순히 배우 개인의 멋짐을 보여주는데 그치지 않고 K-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스타라는 존재가 갖는 힘을 다시금 입증했다는 것이다. 시상식이라는 공간은 작품과 아티스트를 기념하는 자리이지만 동시에 대중의 기억에 남을 아이콘을 만들어내는 무대이기도 하다. 변우석은 이번 무대에서 자신이 단순히 배우로서 연기를 잘하는 것을 넘어 시대가 원하는 아이콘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증명했다. 이는 곧 그가 지닌 브랜드 가치와도 연결된다. 패션, 광고, 글로벌 활동에서 그가 보여줄 수 있는 잠재력은 이번 무대를 통해 더 분명히 드러났다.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은 이를 뒷받침한다. 팬들은 사진 한 장, 영상 몇 초로도 그가 가진 분위기와 매력을 해석하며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어낸다. 이는 단순히 팬덤 문화가 아닌 스타가 가진 확장성을 보여주는 지점이다. 변우석은 자신이 어떤 무대에 서든 그 자체로 콘텐츠가 되고 그 존재만으로 새로운 이야기가 파생되는 아티스트다. 그래서 그의 무대는 늘 특별하다. 무대 뒤에서 대본을 확인하는 순간조차 팬들에게는 프로페셔널한 남자라는 이미지를 심어주고 무심한 듯 포즈를 취하는 장면은 화보장인이라는 별칭을 강화한다. 더 나아가 이번 무대는 변우석이 앞으로 어떤 커리어를 만들어갈지 기대하게 하는 신호탄이었다. 배우로서의 연기력, 모델 출신다운 피지컬, 그리고 스타로서의 태도까지 모두 갖춘 그는 이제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도 자신을 증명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미 아시아 전역에서 팬미팅을 성공적으로 진행하며 팬덤을 확장한 그는 앞으로 영화나 드라마뿐 아니라 패션과 문화 영역 전반에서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크다. 결국 완벽한 비율의 정석, 변우석 시상식 장악하다라는 문장은 단순한 기사 제목을 넘어 하나의 선언처럼 들린다. 변우석은 더 이상 떠오르는 신예가 아닌 이미 무대를 지배할 수 있는 진짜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그가 입는 옷, 그가 서는 무대, 그가 하는 작은 행동 하나까지 모두가 주목하는 순간이 되었고, 이는 앞으로 그의 커리어가 더 큰 도약을 준비하고 있음을 암시한다. 변우석이 만들어가는 길은 결국 팬들과 대중이 함께 써내려가는 이야기이며, 이번 무대는 그 긴 여정에서 또 하나의 레전드 장면으로 기록될 것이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